먼저 45절 읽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엄히
아멘.
아멘. 예, 공고한 우리 인간의 운명입니다. 종말로 치닫고 있는 우리 인간의 운명을 두고 성경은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인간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그날은 세상에 주어진 모든 시간은 다 끝이 나는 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냥 이 세상이 핵폭탄이나 터지거나 다른 행성과의 어떤 충돌로 인하여 지구의 종말이 도래한다고 그렇게 상상하고 있습니다만, 성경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세상의 마지막은 주님께서 심판주로 반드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인간을 선악간에 판단하시고 심판하는 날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종말이 다가오는 사실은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들에게는 너무나 자명한 현실인 것입니다. 엄마가 아이를 잉태하게 되면 처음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그 아이는 그때부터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배가 점점 불러오고 결국 세상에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는 순간 이미 마지막이라고 하는 종말이 항상 따라붙게 된다는 것입니다. 죽음이 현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죽음의 현실이 우리의 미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간의 현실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모든 생물들은 죽음을 이미 잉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종말을 향해서 지금도 달려가고 있다는 그 사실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 것입니까? 우리는 종말을 과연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까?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읽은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주님의 재림과 관련하여서 매우 중요하고도 의미 있는 교훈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24장은 제자들이 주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23장 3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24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나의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종말과 관련하여 하신 말씀은 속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그리스도라 칭하며 사람들을 속일 것을 염두에 두시고 절대로 그런 사람한테는 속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했습니다. 주님께서 임하셨다, 심판주로 오셨다는 말이 들릴 때 그 말을 믿지 말라는 것이고 어디에도 나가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오심은 번개처럼 순간적으로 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림 예수님이 와 있다든가 지금 어디선가 활동하고 있다는 그런 모든 유혹들은 사실상 거짓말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분명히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미혹하는 것을 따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그와 같은 모습으로 절대 오시지 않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때와 관련하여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때와 관련하여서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사실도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이때다, 지금이다 말하면서 유혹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24장 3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했습니다. 주님은 보다 극적으로 다시 오시는 상황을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마치 노아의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였던 것처럼 주님께서 오시는 바로 그 순간에도 한 사람은 밭에 있고 한 사람은 맷돌질을 하고 있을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요. 일상의 생활이 이루어지는 상황 속에서 주님은 재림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그날은 맞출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날은 오직 하나님의 마음 속에서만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24장 42절과 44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셨습니다. 참 어려운 일입니다. 주님께서 번개같이 순간적으로 임하실 텐데 그날을 깨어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깨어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준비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성경 속에서 여러 가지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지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대전제 속에서 주님께서는 어떻게 우리가 종말을 준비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주님은 악한 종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외식한 행위를 먼저 경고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 두 종류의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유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입니다. 다른 한 사람은 악한 종입니다. 한 사람은 실패한 유형입니다. 다른 사람은 성공한 유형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충성스럽고 지혜로운 종에 관하여 먼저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성경의 흐름, 설교의 흐름을 보다 명료하기 위해서는 악한 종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악한 종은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실패한 유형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주님의 종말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는 사람인 것입니까? 우선 흥미로운 단서가 하나 보입니다. 48절에 봅니다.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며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첫 번째 악한 종의 잘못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악한 종은 주님 오시는 날, 곧 재림의 날을 스스로 어떤 날이라고 예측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언제쯤 오실까? 아직은 아니라 하고 스스로 판단을 내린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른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는 스스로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멀었다라고 그렇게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날짜를 자기 마음대로 예측하고 그에 맞추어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를 향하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50절 말씀입니다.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른다고 했습니다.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말씀이 아직 아니다라는 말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한 종은 주님이 오시려면 아직 멀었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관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악한 종이 주인이 더디 오신다고 생각하면서 한 행동입니다. 49절에 보니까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했습니다. 주님께서 이제 더디 오신다는 생각과 친구들과 함께 술 먹고 동료를 때린다는 것은 그러면 어떤 관계가 있는 것입니까? 동료들을 때렸다는 말은 결국은 약한 사람들을 억압했다는 말로 바꾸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친구들과 그리고 더불어 술을 마셨다고 하는 것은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을 방탕하게 사용하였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더디 오신다는 판단이 어떻게 이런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까? 아마도 종은 학대하고 낭비하는 삶, 그렇게 자신의 마음대로 사는 삶을 살다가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시점이 되면 그때 가서 비로소 각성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선한 일도 많이 하고 그래서 사람들을 도우며 살면서 위기를 모면해야겠다고 판단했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신다고 생각하는 그 지점에서 바르게 살면 되지 않겠는가 하고 생각을 하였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을 속이는 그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1절입니다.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했습니다. 참 흥미로운 표정입니다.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을 그에게 내릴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외식하는 자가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겉으로는 보기 좋게 하나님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은 그렇지 않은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큰 소리로 거리에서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속으로는 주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도 따르지 않는 바리새인, 서기관과 같은 사람들이 외식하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외식하는 사람은 항상 두 얼굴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신앙 고백과 그의 행실이 다른 사람입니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행동은 다르게 하는 사람들이 외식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향하여 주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더디 오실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그 더디 오시는 그 시간, 오시는 그 시간에만 잘 보이는 사람, 주님을 오시는 그 순간에만 위기를 잘 넘기려고 하는 사람, 그러나 주님은 그런 사람을 미리 알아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가짜로 판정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한다는 것은 그냥 그렇게 섣부른 예단으로 그날을 추측할 수 없는 것입니다. 혹시 그렇다 하더라도 그날만 번지르하게 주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여서 모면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분명히 오늘 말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혜로운 종은 맡겨주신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시간을 주님 오실 때까지 시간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에 대한 말씀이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님이 오심을 제대로 준비하는 사람의 유형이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45절을 공동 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어떤 주인이 한 종에게 다른 종들을 다스리며 제때에 양식을 공급할 책임을 맡기고 떠났다면 어떻게 하여야 그 종이 과연 충성스럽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했습니다. 주님의 재림과 관련하여서 한 가지 중요한 관점이 있다는 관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지혜로운 종에게 맡기고 떠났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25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맡긴 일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여서 주인이 다시 돌아오는 일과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것은 언제 돌아오는지에 관한 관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관점은 주인이 맡겨놓은 그 일을 종이 제대로 처리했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주인이 맡겨놓은 그 일을 종이 제대로 처리했는가에 중요한 관점이 있는 것입니다. 약삭빠른 종은 주인이 언제 올지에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안에 무엇인가를 빠르게 모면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되고 충성된 종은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않고 있습니다. 주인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잘 수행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종, 충성된 종의 관심은 주인이 언제 오실지에 관한 것이 아니라 주인께서 맡겨주신 일 자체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충성된 종의 매우 중요한 태도인 것입니다. 본문을 원어를 따라 읽다 보면 또 다른 매우 중요한 흥미로운 단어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때를 따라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때라고 하는 단어에 카이로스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카이로스라는 단어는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그 시간이라는 개념 크로노스라는 단어와 비교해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시간의 개념, 흘러가는 시간의 개념이 아닌 꼭 필요한 시점을 의미하는 것이 카이로스라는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24장은 그날과 그 시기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날을 의미하는 헤메라라는 단어, 그리고 시간을 의미하는 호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 시간, 그날, 혹은 그날의 징조가 무엇인지에 관하여 말할 때는 헤메라라 또는 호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주님의 충성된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는 항상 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충성된 종은 주님께서 재림하는 시간, 날짜, 거기에는 관심을 갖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도리어 주인이 맡기신 사명에 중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순간순간 결정적인 시간 속에서 감당해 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충성된 종은 종말의 시간을 살피고 주인이 오시는 시간인 호라 또는 헤메라와 같은 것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필요 시점인 카이로스적인 시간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종말의 시간을 살피는 것이 아니라 종말의 사람들의 필요 시점을 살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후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보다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내가 주렸을 때 너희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다. 내가 헐벗었을 때 나에게 입을 것을 주었다 라고 말씀하시며 카이로스적인 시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충성된 종은 바로 그와 같은 일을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루하루를 가득 찬 시간으로, 결정적인 시간으로 만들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향해서 주님께서 칭찬하십니다. 46절에 칭찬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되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했습니다. 본문 속에 종말과 관련하여 숨겨진 또 다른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하는 말씀입니다. 양식을 나누어 줄 자, 물론 이것은 주인이 종에게 맡긴 사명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주인의 의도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필요한 시간은 필요한 시점에 때를 따라서 주인은 종이 양식을 나누어 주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인의 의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양식을 나누어 준다는 말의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궁핍한 사람들에게 허기를 채워줄 수 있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즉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도록 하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희망 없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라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을 주인은 종에게 맡겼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 모든 종들에게 맡기신 사역의 방향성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한 가지 명령을 받게 됩니다. 각각 하는 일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 한 가지는 같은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양식을 나누어 주는 일은 같은 것입니다. 즉 생명을 살리는 일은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직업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하는 일이 무엇이든지 그 하는 일을 통하여 궁극적으로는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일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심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종말을 살아가는 지혜가 무엇이겠습니까? 종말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신은 어떠해야 하는 것입니까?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되 특별히 사람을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카이로스적인 시간을 만들어가는 사람, 종말 시간 그 자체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관심을 두고 카이로스적인 시간을 채워가는 자세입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 이런 사람들에게 칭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44절에서 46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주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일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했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그 주신 사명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고, 특별히 사람을 살리는 일, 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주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냥 예수 믿는 순간 하늘나라 백성이 되어서 주님 오시는 날 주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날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그날만은 아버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그 나머지 딸은 내 마음대로 살아가다고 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어리석은 자의 생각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종말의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얼마나 잘 감당하느냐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카이로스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 시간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특별히 사람을 살리는 일, 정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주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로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